네, 이월 이십삼일 아침묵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또 오늘 새로운 한 주 어제부터 살아가고 계시죠? 오늘도 하나님께서 어, 오늘 우리에게 가장 좋은 날을 예비하시고 우리에게 새 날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번 주에도 어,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의 삶의 문제들이 많이 있지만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소망하며 그렇게 하루하루 어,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사순절이죠. 오늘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가 더욱더 예수님 그분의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며 그 은혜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아침묵상 본문 말씀 읽으시면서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본문 말씀 <clears throat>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은 다시 예루살렘에 들어갔다. 예수께서 성전 뜰에서 거닐고 계실 때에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과 장로들이 예수께로 와서 물었다. 당신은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합니까? 누가 당신에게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권한을 주었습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도 너에게 한 가지를 물어보겠으니 나에게 대답해 보아라. 그러면 내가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하는지를 너희에게 말하겠다. 요한의 세례가 하늘에서 온 것이냐 사람에게서 온 것이냐 내게 대답해 보아라. 그들은 자기들끼리 의논하여 말하였다. 하늘에서 왔다고 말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않느냐고 할 것이다. 그렇다고 해서 사람에게서 왔다고 대답할 수 없지 않는가. 그들은 무리를 무서워하고 있었다. 우리가 모두 요한을 참 예언자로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그래서 그들이 예수께 대답하였다. 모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도 네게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하는지를 너희에게 말하지 않겠다. 아멘. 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아침 묵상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 기쁘고 또 감사합니다. 우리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해가지고 우리 함께 잠시 말씀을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어, 모르는 척하다, 또 다른 말로 회피라는 어, 말을 살아가시면서 한 번쯤은 들어보시고 또 나도 그런 일을 해보신 적이 아마 있으실 것입니다. 아, 이런 모르는 척하는 경우는 선의의 경우와 또 악의의 경우가 있습니다. 선의의 경우는 어떤 경우입니까? 누군가 실수를 했을 때 그것을 넘어가 주는 것. 예. 이렇게 어, 잘못을 지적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넘어가 주는 것, 그런 선의의 모르는 척을 하는 경우가 있죠. 하지만 대부분 우리는 악한 경우로 모르는 척, 또 다른 말로 회피를 할 때가 있습니다. 옳은 것이 있는데 정의로운 것을 지켜야 되는데 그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눈 감을 때, 또 잘못된 것을 알지만 넘어갈 때가 우리가 참 많이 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이 모르는 척이라는 단어에 대해 어떤 방식으로 또 얼마나 많이 모르는 척 회피를 그렇게 하고 계십니까? 오늘 본문 말씀 보면요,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의 사역을 본격적으로 시작하십니다. 화려한 예루살렘으로의 입성도 하셨고요. 또 성전에 들어가셔서 성전을 정화하신 사건도 오늘 본문 전에 등장합니다. 이제 예루살렘 주변에서 말씀 사역을 또 감당하십니다. 그런데 이전보다 더 직설적이고 더 까다로운 예민한 말씀들을 예수님께서 선포하십니다. 그러한 사역들을 하신 후에 이제 예수님께서 성전을 거니십니다. 그때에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께 나아옵니다. 이제 직접적으로 예수님께 물어보기 시작해요. 그들이 예수님께 따져 묻습니다. 당신은 무슨 권위로 이러한 예루살렘에 올라온 입성 사건, 또 성전 정화 사건, 이런 것들을 도대체 무슨 권위로 하고 있습니까?
어, 이것을 원어 그대로 잠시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그런 것 같아요. 마치 시비 거는 것처럼 당신이 뭔데 지금 어? 예루살렘 성전에서 이런 일들 하는 거예요? 이렇게 막 따져 묻는 것일 수도 있고요. 또 기자와 같이, 예, 나쁜 기자들 있잖아요. 이렇게 약점을 잡아서 책을 잡아서 악용하기 위해서 예, 그렇게 묻는 그런 분위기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러한 이들의 교활한 질문에 예수님께서 오히려 이들의 정곡을 찌르시는 질문을 하나 하십니다. 요한의 세례의 권위는 어디서부터 온 것이냐? 이들은 말하지 못하고 돌아가게 됩니다. 자, 요한의 세례의 권위, 이 질문이 왜 정곡을 찌르는 것이고 이들은 왜 그냥 돌아갈 수밖에 없었던 것일까요? 자, 말씀은 옳음을 모르는 척하는 우리를 고발하는 역할을 합니다. 요한의 세례의 권위는 무엇을 말합니까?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에 하늘로부터 빛과 음성이 들린 사건을 말하는 것이죠. 그것은 부인할 수 없는 하늘로부터 온 사건이었습니다. 하지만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그것을 인정할 수가 없었어요. 그것을 인정하게 된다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오르시는 것도 성전을 정화하신 사건도 예수님의 모든 일들은 하늘로부터 받은 권위로 하시는 일이다. 그래서 인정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었죠. 이들은 예수님의 권위를 하늘로부터 온 것이다 인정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이들은 옳고 그름을 판별하는 것 대신에 자신의 이권, 자신의 자리를 지켜야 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께서 무슨 권위로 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모르는 척하고 있었던 것이에요. 자신의 이권을 지키려는 그러한 육적인 모습으로 예수님께 나와왔기 때문이죠. 예수님의 질문은 바로 그들의 그러한 의도가 여실히 드러나는 그러한 질문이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 바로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이 말씀은 그러한 역할을 우리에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육을 위해 살아갈 때 우리도 이 종교 지도자들처럼 알지만 옳은 것이 정의가 무엇인지 알지만 먹고 살기 위해 또 내 욕심, 세상의 성공을 위해 진리와 옳음을 모른 척하며 우리가 살아갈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은 말씀과 진리의 반대 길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습니까? 말씀 앞에 항상 서셔야 돼요. 그리고 말씀으로 나의 내가 생각하는 주관, 내가 살아온 삶을 점검하시고 잘못된 것들이 있다면 회개하는 그러한 너무나 중요한 말씀 앞에 섬의 시간이 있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요, 말씀을 보면서 또 예배 가운데, 설교 가운데 우리가 찔림을 당할 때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게 축복이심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괜히 목사님 욕하지 마시고요. 예. 아, 내가 회개해야 될 부분이구나. 내가 돌이켜야 될 부분이구나. 내가 말씀을 회피하고 살았구나. 그것을 우리가 깨닫고 회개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회피했던 것들을 우리가 돌이키고 다시 예수님의 말씀으로 그리스도인의 구원의 길의 방향으로 우리가 온전히 돌이킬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요, 말씀마저 모르, 모르는 척 할 때에는 우리는 더 이상 돌이킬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것. 예, 우리는 이걸 중요한 경고의 말씀으로 생각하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이권, 자신의 욕심에 눈이 먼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으로 자신의 실체, 자신의 모습을 스스로 발견하게 됩니다. 회개와 돌이킴의 좋은 기회였죠. 하지만 이들은 그 말씀 앞에조차 자신의 잘못을, 자신이 회피하고 자신이 모른 척 했다는 것을 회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예수님의 말씀마저도 회피하게 돼요. 결국 이들은 어떻게 됩니까? 자신의 자리, 자신의 이권, 세상 가운데 자신의 욕심 때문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자들이 되고 맙니다. 히브리서에 이런 말씀이 있죠. 한번 십자가의 은혜를 맛본 자가 예수님을 떠나가게 되면 다시 돌아올 수가 없다. 예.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예수 믿으면 그 다음에 잘못하면 우리가 예, 구원의 길을 못 간다는 소리일까요? 절대 그 말이 아니라요. 예수님을 믿고 있다고 믿는 사람이 그 말씀 앞에서 자신의 잘못된 것을 자신이 모르는 척하고 말씀을 회피했던 것들을 돌이키지 않는다면, 자기가 맞다고 계속 우긴다면 더 이상 구원의 길로 돌아올 수 있는 방법은 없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종교 지도자들, 어쩌면 예수 믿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지만 말씀대로 살지 않고 내 맘대로 살고 있고 욕심을 우상 숭배하고 있는 그런 안타까운 교인들을 말하고 있는 것일 것입니다. 가장 안타깝고 애처로운 사람들은요, 영혼 없이 종교생활만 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말씀 앞에 성찰이 없는 그리스도인들이 아닌 교인들이 가장 안타까운 애처로운 사람들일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러한 길을 걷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회피할 수 있고 모르는 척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옳은 것을 저버리고 내 욕심을 위해 세상에서 먹고 살기 위해 그렇게 실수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항상 말씀 앞에서 우리를 점검하고 나의 찔림을 회개하고 우리가 매일매일 우리의 방향을 예수님께로 말씀으로 잡고 나아가셔야 합니다. 말씀마저 회피하지 않는 우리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예수님을 붙잡고 우리가 구원의 길에서 멀어지지 않고 찔림을 감사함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네, 오늘 우리 찬양하고 마치실 텐데요. 내가 예수를 못 박았습니다 라는 찬양이에요. 오늘 우리가 말씀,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그 말씀 가운데 우리가 나눴던 내용들을 우리가 고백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또 옳은 것을 회피하고 나의 세상살이 때문에 주님의 말씀을 저버렸던 것들, 그것들을 우리가 고백하며 함께 찬양해 보기를 원합니다. 예수, 흠도 죄도 없는 당신이 깊이 감춰둔 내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연턴을 속죄의 제물 되사 저주받은 나무에 달리셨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부인했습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못 박았습니다. 당신을 하신 일 모든 약속을 다 잊고 십자가에 예수를 매달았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부인했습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못 박았습니다. 나의 모든 죄를 지고 아버지께 인도하시는 내가 예수를 못 박았습니다. 예수 참사랑과 평화의 주님, 소망 없는 우리를 하나님과 온전히 화목해 하기 위해 십자가의 길을 봐주셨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다시 바라봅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의 생을 흔들리지 않는 사랑, 깨지지 않는 약속 붙들겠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다시 사랑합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사랑합니다. 갚을 수 없는 사랑, 아버지께 인도하시는 내가 예수를 사랑합니다. 언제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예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회피, 우리의 모르는 척한 모습들을 우리가 온전히 주님의 말씀 앞에서 발견하며 인정하며 회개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처럼 우리도 먹고 살기 위해, 내 욕심을 위해 알면서도 모르는 척하며 말씀을 저버린 우리의 모습을 우리가 우리 스스로 고발하며 그 모습들을 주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우리가 그들과 같지만 그들과 다르기를 원합니다. 그들은 끝까지 말씀 앞에서 회피하며 멸망의 길로 갔지만 우리는 오늘 회개함으로 다시 십자가의 길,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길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